음. 자, 너희들이 알고 있는 혹은 오늘 처음 보는 이 정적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우리 교재로 이제 좀 얘기를 좀 해줄 거야. 어, 교재. 수투 교재 칠천 원이다. 어, 칠천 원이야. 원래 얼마였더라? 얼마였지? 어? 아니, 육천 얼마였었는데, 한 백 원인가 더 붙여서 내가. 이 부분을 올림으로 그냥 뿅. 준서 만 원 내, 그럼. 내 삼천 원 거슬러 줄게. 오늘까지는 이렇게 프린트로 좀 나가고, 어, 우리 교신 여기 와 있으니까 이걸로 너희는 주말부터가 되겠지. 주말반은. 그리고, 아, 주말부터는 이제 교재 나갈 거야. 앞에서부터. 서경이도 마찬가지고. 자, 정적분은, 이제 부정적분이라는 거는 우리가 에프엑스를 갖다가 얘는 도대체 뭘 미분해서 얘가 됐을까? 그걸 살펴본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large F라고 한번 해볼게. 자, 요거를 적분하면 large F가 되고, large F를 갖다가 미분하면 small f가 됩니다. 요걸 안다면, 자, 이 상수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상수는 미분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뭐가 사라졌는지 몰라. 그래서 필요한 게 적분상수 C였다. 이게 얘 때문에 아직 모르게 적분한 값이 뭔지 모르는 부정적분이 됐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해서 부정적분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는데, 자, 오늘은 이건 정해지지 않은 적분이고 오늘은 정해진 적분, 정적분이라는 걸 할 거야. 정적분. 내용은 뭐 살짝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처음 보는 사람도 있을 텐데, 자, 여기를 보면은, 자, 요게 미분과 적분에 대한 기본 정리라고 해가지고, 자, 정의는 뭐냐면 약속이잖아. 그치? 왜 이래요? 라고 하면 이제 골치 아파져. 닫힌 구간이라는 건 A, B가 포함이야. 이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돼. 자, 연속인 함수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라고 하면, 자, 여기 아래 끝과 윗끝이 들어가지. 이 아래 끝과 윗끝이 들어가는 거를, 자, 요렇게 좀 확대해서, 자, 요거를 우리가 미적분의 기본 정리라고 그래. 자, 아래 끝, 윗끝 해가지고 요게 에프엑스를 적분한 걸 요렇게 large 에프엑스라고 하면, B 위에 있고 밑에 A가 있으면은 요거를 B 집어넣은 값에서 A 집어넣은 값을 집어넣어서 요렇게 빼주게 되면, 이때도 C라는 게 있을 거고 이때도 C라는 게 있는데 빼주면 C는 사라질 거 아니야.
그래서 C가 없어도 괜찮아. 얘가 없어도 돼. 그럼 내가 완벽하게 얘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값을 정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는 어떤 값이 나오게 되는 거지. 잘 봐. 어떤 함수에다가 문자 x가 아닌, x가 아닌 요 자리에 숫자를 집어넣으면, 예를 들어서 자, x제곱 이엑스가 있다. 이게 에프엑스야. 그럼 f의 삼은 상수가 나오는 거 아니야? 삼 집어넣으면 숫자 나오잖아. 그치? 자, 구에다가 육, 십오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정적분은 이렇게까지도 알자. 정적분은 여기가 숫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가 어떤 상수예요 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지. 이게 상수야, 결과가. 아래 끝, 위 끝이 다 숫자였다면. 자, 그래서 오늘 할 거에는 아래 끝, 위 끝이 숫자가 돼 있는 경우와 아래 위에 문자 X가 들어가 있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해볼 거고, 그 다음에 거기 나와 있는 프린트 중에 내가 오늘 미적분인데도 불구하고 나눠준 게 하나 있다. 이 무한급수와 정적분. 무한급수를 모르더라도 의미만 알아두면 돼. 이걸로 정적분이 나오게 된 배경을 설명을 해줄 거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오늘 하게 될 거야. 요 부분을 하게 될 거야. 적분을 해서 아래 끝과 윗끝을 적어놓은 상태에서 집어넣은 값들을 빼주면 이게 정적분의 값이야. 정적분의 정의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자, 이거를 우리는 나중에 그림상으로 보면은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요것 좀 알아두면 좋아. 이렇게 그림이 y는 에프엑스가 있다면 그래프적인 의미는 어떤 걸 갖고 있냐면, 자, 이렇게 A에서 B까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이게 조금 이따가 얘기할 넓이에 대한 내용은 무한급수와 정적분으로 얘기를 해줄 거야. 요것들을 잘게 자르면은 직사각형들이 될 거야. 그치? 이것들을 우리가 쌓아나갔다 해서 이게 무한급수로 얘기를 해줄 거다. 그러면 요게 의미는 제가 어떤 걸 갖냐면은 A에서 B까지 이 에프엑스가 뭐냐면은 이 에프엑스 높이를 쌓아나가는 거거든. 함수값이 높이잖아. 높이를 막 쌓아나가면 결국 이 넓이와 같아지겠구나라는 거. X축 방향으로 쌓아나가면은 이 값이 요 부분의 넓이 S를 얘기해 주더라라는 거야. 요 S. 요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걸 이제부터 진행을 해볼 거야. 그 전에 성질을 좀 알고, 성질을 알고, 자, 요 무한급수 얘기를 좀 해줄 거야. 성질 먼저 볼게. 여기는 그냥, 아, 이런 거구나라고 이해를 해줘. 그래야 접근하기가 좀 편하니까.
자, 프린트 보세요, 이제. 자, 프린트를 봤을 때 지금 내용이 첫 번째 페이지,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요게 다야. 넘어, 넘겨버려. 이거 가우스 기호 아니다, 이거. 이거 가우스 기호 아니다, 이거는. 자, 적분해서 빼주는 거야. 자, 정적분의 성질이 나와 있는 거 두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거. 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그러면 아래 끝이랑 위 끝이 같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적분해서 A 집어넣은 거에서 적분해서 A 집어넣은 걸 빼봐. 당연히 영이겠지, 그치? 그리고 이렇게 받아들여봐. 그림상으로 보면 A에서 A까지 넓이가 있겠니? 없겠지, 그치? 그래서 영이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고. 어쨌든 아래 거 위 끝이 같으면 영이 되는구나. 자, 그리고 여기 이 숫자가 지금 A, B를 바꿔놨잖아, 그치? 바꿔놓으면은 왜 마이너스가 붙냐면 얘는 원래 계산해주면은 large F에다가 B 집어넣은 거에서 large F에 A 집어넣은 거를 뺄 거야. 그런데 이쪽은 자, A 집어넣은 거에서 B 집어넣은 걸 뺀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같아지려면 어느 한쪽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이 두 식이 같아지겠지. 그래서 아래 끝과 위 끝이 바뀌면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반드시 붙여줘라 이거야. 이걸 바꿀 때 필요한 거는 이럴 때 좋겠지. 예를 들면 일에서 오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세요. 이러면 편안하게 내가 그냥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에서 오니까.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니냐? 자, 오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세요. 그러면 조금 짜증나지 않아? 오에서 이는 거꾸로 가니까. 이걸 똑바로 보고 싶으면은 편의상 이렇게 바꿔놔도 된다는 얘기지. 마이너스를 붙이고 이에서 오까지. 이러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지. 계산은 그냥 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보기 편하게 이렇게 바꿔두세요라는 거야. 자, 요게 정적분의 성질 중에 기본적인 거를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구간이 들어가 있는 것도 한번 볼게. 구간. 자, 정적분의 성질 중에는 이런 게. 자, 요게 y는 에프엑스라면은 살아있나? 네. 어. 자, A, 그 다음에 C, B. 이게 뭐냐면 A에서 B까지 이 함수를 갖다가 정적분해준 값은, 정적분해준 값은 A에서 B까지 이 넓이를 생각해도 될 거야. 그러면 이 정적분은 중간에 이런 C가 하나 있어가지고 중간에 어디를 거쳤다 해도 돼. A에서 C까지 적분을 한 다음에 정적분을 해주고 플러스 C에서 B까지 이렇게 정적분을 해도 됩니다라는 거야. 자, 여기에서 문제. 이 C는 반드시 A와 B 사이에 있어야만 되는가? 아니면 밖에 있어도 되는가?
C가 A, B 사이에 없어도 될까? 이쪽에 C가 와도 될까? 이 C가? 전혀 관계가 없는 게 얘는 이거 적분해서 large F에 C 집어넣은 거에서 자, A 집어넣은 걸 뺀 거고 얘는 적분해서 B 집어넣은 거에서 C 집어넣은 걸 빼기 때문에 어차피 C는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C가 가운데 있든 A, B 바깥쪽에 있든 어디에 있든 전혀 관계가 없다는 얘기야. 어쨌든 중간에 어딘가를 들렸다가 와도 상관이 없겠구나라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다 싶으면은 이게 거꾸로 가는 것도 진행을 해줘야 되는 거야. A에서 C를 들렸다 B로 왔으면 결국은 A에서 B까지 온 거 아니니? 라고 거꾸로 가는 걸 잘해주라는 얘기. 거꾸로 가는 거. 이런 짓을 많이 하는 게 사실은 기하의 벡터가 되는 거지. 벡터. 시점을 바꿔주는 위치 벡터라고 해주는 건데 이렇게 되는 거지. 거꾸로도 가야 돼. 똑바로 가는 건 당연한 거고 거꾸로도 갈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지. 자, 요게 이제 정적분의 성질 중에 하나를 얘기해 준 거야. 자, 됐으면은 이제 여기 두 번째 거도 한번 볼게. 성질 중에 하나. 자, 요것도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 첫 번째 거 요거는 자, 적분을 할 때 상수가 앞으로 나가는 건 정적분도 똑같이 그렇게 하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얘고 양, 합이나 차로 돼 있는 거는 각각의 정적분으로 바꿔도 됩니다. 이것도 부정적분이랑 뭐 별 차이 없는 거야. 덧셈 뺄셈으로 돼 있는 거를 이렇게 각각을 해주든지 아니면 각각에 돼 있는 걸 아래 끝, 위 끝이 같으면 합쳐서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라는 거. 이게 훨씬 많이 나온다. 합쳐주면 좀 더 예뻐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주어진 거 구간을 나눠야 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아마. 구간을 나누는 경우. 자, 어떤 거냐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는, 자, 우리 적분을 할 때는 절대값 기호가 나오면은 적분 못해. 그래서 절대값 기호가 나오면은 이걸 없애줘야 돼. 없애주려면 양순지 음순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양순지 음순지를 판단을 해주세요라는 거예요, 얘가. 그럼 예를 들면은 자, 절대값 기호가 있어서 이렇게 뭐 절대값 함수가 있대. 여기가 지금 나눠졌어. 일을 기준으로 이게 함수가 조금 달라졌어. 그러면은 자, 요거 예를 들면 이런 걸 한번 해보자 이거야. 얘를 자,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아, 이까지만 요거를 적분을 한번 해보세요라고 하면 절대값 기호가 있어서 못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없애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이거 적분하라는 거거든, 이걸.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어떤 함수야? 여기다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면 여기다 집어넣어. 영 정도 넣어보면 이게 음수니까 요거를 중간에 어딜 들렸다 와? 일을 들렸다 오는데 요 사이에 있는 걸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여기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요렇게 나오면 되지. 이젠 적분이 가능한 상태가 됐지. 플러스 중간에 일부터 이까지는 집어넣으면 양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절대값 기호를 없앤 거 요렇게 계산해 주라는 얘기야. 조금 이따 프린트에 다 나올 거야. 절대값 기호가 있으면 구간을 나눠주세요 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적분과 미분의 관계. 오늘 하는 거에서 조금 이해가 덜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요런 거지. 적분과 미분의 관계. 자, 여기를 잘 봐야 돼. 여기 일 번, 이 번. 내가 요걸 한번 써줘 볼 테니까 일 번과 이 번을. 자, 이거 처음에 이해 잘해야 된다. 이거 잘 봐봐. 요 아래 것 있거든. 나중에 보고 이 함수를 t에 대한 함수네. t라는 문자로 적분하는 거야. t에 대한 함수야. 그러면 얘를 적분을 하고 미분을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아, 적분하고 미분을 동시에 하면 원위치가 될 거 아니야. 얘가 그냥 나오는데 문자가 바뀌는 걸 보여줄 거란 얘기야. 왜 x로 바뀌었을까? 자, 그러면 이 미분은 나중에 생각하고 적분부터 한번 해볼게라는 거예요. 적분. 자, 적분을 이렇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좀 전에 했으니까 이렇게 바꿔줄게. large f로 해줘서 large 에프티가 되거든. 요 자리에 뭐가 들어와? 얘가 다 써줄게 그냥. large 에프티 해서 아래 끝 윗끝이 지금 현재 어떤 숫자이고 여기는 여기는 x라는 문자야. 여길 잘 봐야 돼. 이 정적분은 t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는 거고 이쪽 미분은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는 거야. x에 대해서. 그럼 이쪽은 t가 문자인 거고 이 식이 나왔을 때는 이제 x에 대한 것만 가지고 미분을 해주는 거야. 그럼 요걸 계산하면 아직 미분 안 했어. 노란색만 계산해 줄게요. 계산해 주면은 large f에다가 x 집어넣은 거에서 large f에다 어떤 상수 a를 집어넣은 걸 뺄 거 아니야. 얘를 x라는 것만 문자로 보고 미분을 하면 얘는 상수지. 상수는 미분하면 사라질 거란 얘기지. large f만 x에 대해서 어, 똑같네 xx, x에 대해서 얘를 미분을 해주면 어떻게 돼? small로 바뀌면서 문자가 x로 바뀌게 되지. 그러면 이 과정을 할 때마다 이렇게 하면은 힘들어. 그래서 자, 적분과 미분을 동시에 했다. 상수는 사라지고 요게 x로 바뀌겠구나. 상수는 집어넣으면 얘처럼 사라지겠구나. x 집어넣은 식이 있는데 그 식이 어, 이 적분과 미분을 동시에 하면서 large F가 됐다가 small f로 돌아오면서 문자만 x로 바뀌겠구나. 요렇게 알고 있습니다. 요게 이해만 되면 굉장히 편한 거야. 언제 쓸 거냐면 이럴 때 쓸 거야. 자, 이에서 x까지 fx, 아, 에프엑스래, 여기. 에프티 디티. 여기 t까지 해줄게, 이렇게. t 곱하기 에프티. 자, 요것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나와 있어. 플러스, 어, 요거 한번 해보자. 어, k. 자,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k부터 구하려면은 x에다가 뭔가를 집어넣어주면 좋지. 양쪽이 똑같으니까. 얼마 집어넣으면 영 대 여기? 같은 숫자 이에서 이까지 적분하면 어떤 함수가 됐든 다 영이야. 그래서 x에다가 이 집어넣은 순간 영. 이 집어넣으면 자, k가 이 나왔지. k가 이가 나오더라. 얘가. k도 구해놓고. 그 다음에 원래는 이게 요 정도에 있을 거야. 양변을 미분을 해봐. 에프티 구하는 거야 지금. 양변을 미분하면 숫자 사라질 거고 요게 문자가 x로만 바뀌겠지라는 거예요. 미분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야? 뭐 x로 나눠주면 되겠지. 뭐 이런 정도. 어, 요런 게 이거 양변 미분하는 형태에서 많이 나올 거란 얘기야. 요 정도 알아두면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음, 자, 평행 이동도 한번 얘기해 볼까? 평행 이동? 오케이. 자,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자, 이 평행 이동까지 보면 이거 미적분에 나오는 내용이랑 조금 관계가 있어. 그냥 수투의 내용이긴 하지만, 자, 어떤 거냐면은 이 함수를 평행 이동해 볼게, 한번. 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대. y는 에프엑스. 자, 요거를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삼이야. 자, 요거를 자, 일에서 삼까지 요 에프엑스를 내가 요렇게 적분한 값. 요것이, 자, 요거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요거를 전부 다 x축 방향으로, 자, 일만큼 평행 이동시켜 줄게, 한번. 일만큼 평행시켜, 이동시켜 주면은 그림이 어떤 그림이 나오겠어? 여기서부터 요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삼은 사로 가는 거고. 그러면 요 넓이랑 요 넓이는 같겠지. 그럼 식은 요거 노란색은 식은 어떻게 써줘? 이에서 사까지. 어떤 함수야? 요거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켜주면은 요런 모양이 되는 거지. 준서는 이제 꿈나라로 간다. 이렇게 되지? 이게 나중에 너희가 미적분에서 하는 치환적분이 되는 거야. 이런 걸 내가 f가 나와 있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지저분하면은 내가 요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기가 싫은 거야. 그러면은 요거를 치환해 주면 돼요. 치환하면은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이 되지, 일. 요건 이렇게 표현해 줄게. x라는 문자를 x라는 문자로 약 요거는 미분한 겁니다. t를 미분하면 일. 얘는 t라는 문자를 x처럼 미분한 겁니다. 이렇게 돼. 요거는 쓸 필요 없는 거고 요거 dx가 이쪽으로 간다면 일종의 테크닉이야 이게. 그래서 얘는 x로 미분했다. 얘는 t로 미분했다. 결과적으로는 요 dx도 dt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렇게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만 줄게. 어차피 미적분에서 할 거야. 은빈이는 안 해. <laughs> 자, 이거 보면 얘가 뭐로 바뀌냐면 f에 그러면 얘 t로 놨으니까 f의 t. dx는 dt로 바꿔놨어. 그럼 아래 것 윗것도 바뀌어. 이건 x일 때니까. x의 자리에다 여기다 이 집어넣어봐. 이 마이너스 일이 t야. 그럼 일 되는 것이. x가 사면 여기다 사 집어넣어봐. 사에서 일 빼준 건 삼이지. 그럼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같아지지? 그냥 f를 적분해도 되는 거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요거는 사실은 지금 내용은 아니니까 몰라도 무방은 해. 지금은 요것만 알아두면 돼. 평행이동을 했을 때도 전부 다 식도 평행이동, 아래 끝, 윗끝도 평행이동을 해준다면 넓이가 변하겠니? 안 변한다. 정적분의 값은 같다라는 걸 보여준 거야. 자, 그리고 자, 세 번째 페이지 한번 볼래? 세 번째 페이지. 자, 여기가 이제 오늘 하는 거의 마지막 내용이라고 보면 돼. 지금 한 내용들을 조금 이따가 문제로 하나씩 하나씩 해줄 테니까 어, 요 페이지까지만 하고 잠깐 쉴 거야. 여기서 끊어놓고 문제 들어가야 되니까. 자, 우함수하고 기함수라는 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질문. 석영이, 우함수와 기함수가 뭔지 알아? 어, 준서 알아? 어, 어? 좌우대칭? 어디에서?
거기까지. 어? 맞았어. 은빈이 알아? 어떻게 얘기해주면 애들이, 준서 같은 애들이 금방 이해하겠어. 스- 어, 어떤 애들은 이걸 잘 모를 거 아니야. 우함수, 기함수를. 네가 설명해 줄 때 어떻게 설명해 줘야지 알 것 같아. 우함수, 기함수. 음, 이렇게 얘기하면 알겠어? 어, 은빈이도 고민한다. 어, 저렇게 말고 어떻게 하지? 야, 우함수라는 거 우자가 짝수란 뜻이야. 기함수의 기는 이거 홀수란 뜻이야, 홀수. 예를 들어 얘는 우함수는 짝수 참수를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면 y는 뭐 x의 사 승, y는 x의 제곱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는 거야. 짝수 참수. 그 얘네들은 특징이 뭐야? 그림 그려봐. x제곱, 뭐 엑스 사 승 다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이런 게. y축에 대칭이 돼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y축 대칭으로 얘기를 했을 거야. 식으로 쓰면 어떻게 써줬어? 여기 마이너스 일인 거랑 일인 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식 쓸 때 이렇게 쓰지 않아? f의 x의 부호를 바꿔도 원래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써주는 거지. 이게 이거 아니야 라는 거지. 그럼 이게 다른 게 뭐야? 홀수차 함수인 기함수. 예를 들면 뭐 일 차, y는 x의 삼 승 뭐 이런 것들. 그럼 삼 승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랑 일일 때랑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가 틀리지. 그래서 이 함수값이랑 이 함수값이랑 더해주면 얼마 돼? 영 될 거 아니야. 그게 함수방정식으로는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거 더하면 영이잖아. 너희는 이거 넘겨가지고 어떻게 했어? 아, 이렇게 많이 쓰지. x의 부호를 다 바꾸면 뭐 여기도 이렇게 부호가 달라져요. 원래 의미는 이거 아니니? 아, 이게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니까 더하면 영이잖아. 라는 거야. 얘네들은 부호가 달라도 똑같잖아. 라는 거. 그림상으로 좀 알아두라는 얘기지. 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냐면 적분을 했을 때 여기 잘 봐. 아래 끝과 윗끝이 서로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경우를 할 때 이 에프엑스가 만약에 이런 홀수 참수였다면 이 값은 얼마겠니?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하면 만약 예를 들어 적분해서 여기 마이너스 이 나왔어. 여기는 이 나오겠지 그러면. 왜냐하면 여기는 y좌표를 쌓아나가는 건데 y좌표가 음수야. 여기는 음수값이 나오고 여기는 y좌표가 양수니까 양수값이 나와. 하지만 얘랑 얘랑은 절대값은 같잖아. 그래서 얘는 얼마 나와? 영이 나오는 거야, 이럴 때는. 그러면 우함수는 어떻게 될까?
우함수는 사실은 요거 이용하려고 하는 거고, 우함수는 짝수차 함수. 예를 들어 y는 x의 사 승을 한번 해보면, 자, 얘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만 해보면 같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적분을 해보니까 x의 사 승을 적분을 해주면 이 값은 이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거지. 나는 여기에 숫자가 집어넣을 때 영 집어넣는 게 좋잖아. 여기랑 여기랑 같을 거 아니야, 넓이가. 이게 삼이면 여기도 삼일 거 아니야. 그럴 거면은 이거 y축 대칭이니까 영에서 일까지로 계산하는 건 어떨까라는 거지. 이거 두 배 해주면 되잖아. 이거 왜 영 해줘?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해도 돼. 이렇게 해주면 계산이, 야, 영은 집어넣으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일만 집어넣은 값을 생각해 주면 된다는 얘기지. 음. 자, 지금 얘기한 게 이 우함수, 기함수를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애들이 막 물어봤어. 우함수, 기함수 적분할 때 어떻게 돼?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막 설명해 주면 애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주라고. 어, 이게 짝수고 얘 홀수야? 왜 홀수게 하면서. 그 다음에 그림 그려봐. 그럼 이런 거 그려줘. x의 사 승이나 x의 삼 승 같은 경우. 아래 끝, 윗끝에 절대값이 같고 부호는 다른 경우에 우리가 써먹는 거야. 그럼 언제 써먹는지 잠깐 예를 한번 들어줄게. 잘 봐. 이게 사실은 우함수보다는 기함수 때문에 나온 내용이라고 보면 된다. 자, 이렇게 만약에 나왔으면 이 값이 얼마게 하면 계산하려면 힘들잖아, 다. 귀찮잖아. 야, 이거 봐라. 아래 끝, 윗끝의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달라. 그러면 기함수라는 거는 홀수차함수지. 홀수차함수는 어떻게 돼? 홀수차함수는 없어진다고 배우지 않았니? 왜냐면 잘 봐. 홀수차는 적분을 하면 짝수차가 될 거 아니야. 뭐 붙고, 그치? 짝수차 되지? 짝수에다가 삼 집어넣은 값이랑 마이너스 삼 집어넣은 값 똑같을 거 아니야. 빼면 영 되잖아. 식적으로도 영이 되잖아. 그리고 기함수 그림으로 봐도 어때? 홀수차함수는 영 되는 거 아까 봤잖아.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홀수차 함수들은 이것도 일 차 홀수지. 그냥 지워도 된다는 얘기지. 이것 때문에 하는 거라고 보면. 그럼 뭐만 남아? 일만 해주면 돼. 야, 일은 적분하면 얼마야? x잖아. x에다가 삼 집어넣은 거에서 마이너스 삼 집어넣은 거 빼면 육이네 끝. 이렇게 해주는 거지. 이 사실을 모르는 애들은 이거 다 계산해가지고 아, 시간 좀 걸리는데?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지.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음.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우함수, 기함수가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자, 밑에 자, 정적분으로 표시가 돼 있는데 요거 미분계수 형태가 나온 거 있지? 이거는 우리가 미분을 배운 다음에 할게. 아직 미분계수의 정의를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오늘 그때 가서 한번 봐도 되고, 지금 기억이 나면은 살짝 봐도 괜찮고. 그래서 자, 여기까지 일단은 정적분의 얘기를 했고, 잠깐 쉬었다가 뭐 할 거냐면 이 정적분에 자, 아까 내가 얘기했지, 높이를 쌓아나간다고. 그 무한급수와 정적분의 관계를 한번 잠깐 얘기를 해줄게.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게 구분구적법이랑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보면은 이해하기가 좀 편할 거야. 자, 여기서 잠깐 끊어줄게.